네, 안녕하세요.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조아라입니다. 오늘도 이상명 내과의원의 이상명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당뇨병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당뇨병의 수치 모르시는 분들 아직도 많으세요.
네.
당뇨병을 진단하는 혈당 수치 한 번 더 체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이제 식사와 관계없이 어느 때든지 혈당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. 혈당이 이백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 이상, 또 여덟 시간 공복 혈당이 백이십육 이상, 네.
네. 백이십육.
또 칠십오 그램 경구 당부하 검사에서 두 시간 혈장, 혈당이 이백 밀리그램 이상.
네.
제일 중요한 것은 당화혈색소 수치가 육 점 오 퍼센트 이상.
네.
이 네 가지 기준 중에서 한 가지를 해당되면 당뇨병으로 진단합니다.
네, 그 당화혈색소가 저는 조금 개념이 어렵던데요. 요거 좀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예. 음, 당뇨병 진단에서 제일 중요하거든요.
네.
모든 기준이 세계적으로 골든 스탠다드 진단 황금 기준입니다.
음. 네.
당화혈색소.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삼, 결론부터 말하면 삼 개월 평균 혈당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
네. 네.
그 기전을 이야기하면 적혈구 내에는 혈색소라고 하는 산소 운반에 중요한 단백질이 있는데, 이 혈당이 높아지면은 혈당 포도당의 일부가 이것하고 결합을 하게 됩니다.
어, 네.
그래서 이제 당화 혈색소, 당하고 결합된 혈색소, 이걸 측정할 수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.
음. 오.
그래서 이제, 어, 당화혈색소 검사라는 게 있는 거고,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퍼센트다.
네.
그러면 평균 혈당이 한 백삼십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고, 우리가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이면 치료한다고 했잖아요.
음. 네.
그래서 구 막 십일인 사람도 있겠죠.
네.
그러면 이백십, 삼백 그렇게 됩니다.
엄청 높은 거죠.
엄청 높은 거죠. 특히 이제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보통 의료기관에서는 이제 그 정밀 검사는 되게 의뢰 검사를 하게 되고 시일이 좀 걸리기 때문에 당화, 어, 혈색소 검사를 할 때 간이 검사로 대부분 많이 하게 됩니다.
네.
그래서 간이 검사는 바로 나오니까.
네.
그러는데 이 간이 검사가 대부분 정확한데 같은 측정 기미에도 다른 사람은 잘 맞는데 어떤 한 사람만 잘 안 맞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것은 조금 약간 자기는 좀 안 맞는 기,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고 간이 검사뿐만 아니라 정밀 검사도 꼭 의뢰해서 같이 맞춰봐야 합니다.
네.
그렇지 않으면 당뇨가 높게 나오고 낮게 나와가지고 엄청난 일이 벌어질 수가 있겠죠.
오.
그래서 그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아, 당뇨 진단 방법의 종류도 다 여러 가지 있을 것 같아요. 그것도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당뇨병의 증상은 다양하기도 하고 또는 전혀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죠. 많이.
네.
당이 높은 사람, 사십 세 이상으로 이제 비만한 사람, 그러는데 가까운 친척 중에서 당뇨가 있다.
네.
그 다음에 또 자기 증상으로 목이 많이 마른다.
아.
갑자기 많이 먹고 싶다. 또 소변을 자주 본다. 또 피곤하다.
네.
또 갑자기 체중 감소가 있었다.
네.
이러신 분들, 또 이제 당뇨병에 합병되기 쉬운 사람 있죠. 고혈압, 췌장염, 담석증 이런 사람들, 또 당뇨병 발병을 촉진할 수 있는 약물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, 제가 사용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제 혈압제 일부 제제, 또 신경통 있으면 또 할 수 없이 약을 먹겠죠. 그게 스테로이드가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
음, 네네네.
이걸 장기간 복용하는 사람은 당뇨병에 대한 검사를 꼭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내과 의원의 이상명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. 귀한 시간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